왜? 아니 왜 또 뭐가 불만인데? 아, 아니 오빠, 우리 어제 얘기 다 끝난 거 아니었어? 어? 아니 어제 나한테 할 말 못할 말 못 가리고 다 쏟아부어놓고 뭐가 그렇게 불만이고 뭐가 그렇게 심술이 나서 나를 그렇게 뚱하게 쳐다보고 있는 건데? 어? 나 지금 출근 준비 중이잖아 오빠. 뭐가 불만인지 말을 하라고 말을. 아 진짜 왜 저래, 사람 승질나게. 아, 아 뭐야 이건 또. 뭐야? 명품이잖아. 안 풀렸거든?